일부러 산에다 갖다 놓은 거야.
누가요?
누나.
먹어. 까까 먼저 먹어봐, 그럼. 또 있지? 먹어. 아이고. 약 먹고, 이거 먹고, 까까 먹자. 약 먹고, 약 먹고, 까까 먹자. 약 먹고. 이거 봐. 이거는 약 먹고. 응. 약 먹고, 약 먹고, 옳지. 약 먹고, 옳지. 약 먹고, 까까, 약 먹고. 응, 먹고. 어? 이거 먹고 싶지? 이만큼 있어. 이만큼 엄청 많아. 이거 먹고 싶지? 자, 아빠. 응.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약 먼저 먹어. 응. <laughs> 너, 약 먼저 먹어. 약 먹고, 까까. 냄새 맡아봐. 어, 먹고 싶지? 먹고. 또, 약 먹어야 깎아줄 거야. 요 큰 거 있어, 큰 거. 약 먹어야 깎아줄 거야. 약 먹어. 어? 약을 먹어야 깎아준다. 약 먹어야 이거 줄 거야. 맛 먼저 볼래? 한 번만 더 맛볼래? 마지막 맛보고. 응. 맛있지? 약 먹으면은 이만큼 줄 거야. 응. 먹어. 응. 너 먹는 척하고 뱉지 자꾸. 옳지. 옳지, 잘했어. 옳지. 옳지. 끝. 잘했어. 먹어, 먹어.